안녕하세요. 이제 최초합 하신 분들이 궁금하실 게 많을 것 같아서 좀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합격하신 여러분, 그렇다면 첫 번째, 일단 수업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잖아요. 특히 교대가 뭐 무용도 하고 수영도 하고 또 피아노도 치니까 좀 예체능에 대한 것들이 궁금한 게 많으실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 피아노 수업은요. 전반 분들은 초반에 들으시고 후반 분들은 2학기 때 듣게 되는데요. 곡은 자율 선정입니다. 원하시는 곡을 선정해 주시면 되고 그 곡을 연습해서 이제 마지막 기말 시험 때 이제 시험 보면 되는 거거든요. 이제 동기들 앞에서 피아노 한 대 있고 이제 동기들 이렇게 쭈르륵 있는 방에 가서 예, 저는 이 곡을 골랐습니다. 뭐 이 곡 보여드리겠습니다 하고 피아노 치면은 이제 시험 끝. 근데 되게 분위기가 축제 같고 그렇게 엄숙한 분위기가 아니에요. 그냥 축제 같은 분위기. 연습한 거 보여주는 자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소나티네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이거 했어요. 그리고 뭐 다른 친구들은 뭐 영화 OST 혹은 뭐 좋아하는 곡 혹은 뭐 유명한 거 있잖아요. 막 플라워 댄스 막 그런 유명한 곡들. 또 잘 치는 친구들 엄청 잘 치거든요. 그래서 기죽지 마시고 그냥 본인의 것을 하시면 됩니다. 특히 이거 굉장히 꿀팁인데요. 초반에는 조금 이렇게 해도 되나? 하면서 엄청 못하는 티를 탁탁탁 내시고 이제 후반에는 나 이렇게 잘해줬어 하면서 이 노력한 점수를 쳐주시기 때문에 이 초반에 비해 얼마나 성장했느냐 그리고 연습을 얼마나 많이 한 것 같느냐 교수님이 보실 때 그 점수 매기는 기준이 약간 그거 같다는 썰이 있기 때문에 이제 연습으로 내 실력에 비해서 늘기만 하면 되지 뭐 쟤가 잘하니까 나는 A플 절대 못 나와, 네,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A플 절대 못 나와 이런 마음은 조금 버리시는 게 좋다. 그리고요, 수영 수업입니다. 수영 수업은 일단 저는 동구 무슨 센터 가가지고 수영을 했는데 후반 때부터 반다비 체육관이 생기면서 그 반다비 체육관에서 수영을 합니다. 보통 같은 꽉끼리만 하는데 좀 당황스럽긴 해요, 처음에. 이제 가자마자 이제 동기들과 3월달에 얼마 보지 않은 친구들과 함께 씻고 <laughs> 수영복 입고 수모 쓰고 들어가야 된다는 점이, 근데 저희 때는 마스크도 써야 됐어요. 그 수영 마스크, 투명 마스크. 너무 아무튼 수영은 반다비 센터라고 학교 바로 앞에 있는 곳에서 하기 때문에 네, 그렇고요. 저 때는 이제 수영장에서 그 주변 아주머니들이 아, 뭐 빡빡 씻어야 된다면서 엄청 막 훈수를 많이 해주셨는데 반다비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근데 그냥 25m인가? 그 25m를 쭉 한번 가기만 하면 끝이어가지고 됩니다. 이렇게 쭉 한번 가면은 수영이 끝입니다. 그리고 그 킥판 잡고 영 안 되겠으면 킥판 잡고 발로 이렇게 해가지고 끝까지 가도 통과해주시니까 너무 부담을 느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은근 동기들이랑 노는 게 진짜 재밌기 때문에 수영은 좀 부담스러울 순 있으나 래시가드 같은 거 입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저도 사실 수영장 처음 가봤거든요. 그래가지고 몰랐는데 반팔 안 됐던 것 같고 민소매에다가 지퍼 없는 디자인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아마 수영 OT를 하고 나서 그때 수영 OT 할 때 3월달에 안내를 해주실 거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수영을 F 맞을 뻔했어요. 그래서 제 시험을 봐가지고 일단 스타일이랑 근데 수영 그냥 그래서 두 번째 때 킥반 잡고 진짜 죽을 힘을 다해서 했는데 조금 창피하긴 하거든요. 재밌습니다. 수영 화이팅! 이것도 수영도 1학년 때 됐습니다. 그럼 그 다음 무용 수업인데요. 무용 수업은 총 2번을 했어요. 한 번은 저희는 1학년 때는 강강술래 배우는 무용 수업이었고요. 두 번째 때는 2학년 때 이제 그냥 창작 무용? <laughs> 내가 춤을 만들어서 추는 그런 무용 했었습니다. 글자도 몸으로 만들고 이런 무용 했었고요. 이때 그것도 배웠던 것 같아요. 그 세 번 아닌가? 이때 그 전통 세계 전통 음악? 그 1학년 때다. 세계 전통 음악 이런 거 배웠어요. Heel and toe, heel and toe, galloping, galloping, galloping 이런 거 예, 배우고요. 그 1학년 때 강강술래 배웠는데 이 강강술래가 진짜 아, 이거 왜 하고 있지? 하지만 은근 재밌고요. 이제 동기들과 손잡고 뛰는 경험 굉장히 재밌고요. 그리고 임용에 좀 도움이 됐어요. 좀 직접 몸으로 해보고 이게 해봤던 게 나오니까 되게 흥미롭게 그 음악 부분을 넘겼고요. 그리고 2학년 때는 창작 무용을 하는데 뭐 꿀팁! 제가 교수님한테 조금 사랑받았거든요. <laughs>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좀 엉덩이? 골반 쓰시는 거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약간 엉덩이 흔들면서 춤추는 약간 내 자신을 놓고 내가 초등학생이라면 어떻게 즐겼을까라는 생각으로 그냥 막 몸을 움직이시면 교수님이 좋아하시고요. 뭐 팀플로 막 무대 하나를 만드는 무용도 하는데 그 수업에서 배운 것들 요소를 많이 넣어가지고 만드시면 좀 좋아하십니다. 근데 너무 대중적인 뭐 챌린지 음악, 챌린지 춤을 넣으면은 교수님이 딱 알고 너 춤 동아리니? 라고 묻거나 뭐 유행한 챌린지니? 라고 물으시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런 건 또 안 좋아하세요. 그래서 진짜 본능에 맡기는 춤. 그리고 기계체조 수업을 또 2학년 때 하는데요. 이게 기계체조 제가 또 꿀팁 알려드릴게요. 기계체조 A0였나? 아무튼 A 나왔거든요. 기계체조는요, 일단 무엇을 하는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개구리 자세랑 뜀틀 넘는 거, 그리고 평균대, 물구나무 서기, 앞구르기, 뒷구르기, 그리고 앞굴러서 다리 펴고 앞구르기, 다리 펴고 앞구르기, 다리 벌려 앞구르기 막 이런 거, 다리 벌려. 그리고 조금 힘들지만 재밌고요. 몸을 움직이는 게 진짜 전 좋았습니다. 제 꿀팁은 연습 많이 하시고 열심히 하시고 유쾌하게 하시기. 그리고 그 시험을 보려면 교수님한테 약간 그 뭐지? 컨펌을 받아서 교수님이 이제 통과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일단 안 될 것 같아도 컨펌을 많이 받으세요. 좀 자세 좀 구린 것 같아도 일단 교수님한테 가면 교수님이 또 아, 이거는 좀 어떻게 하면서 나아질 것 같다 라면서 피드백을 주시는데 그 피드백을 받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고 그걸 또 열심히 연습하는 모습 보면 교수님이 괜찮다, 이거 좀 괜찮다, 좀 열심히 했다 이러면은 조금 엉성하더라도 좀 플러스 해주시는 그런 꿀팁이 있기 때문에 많이 도전하시고 열심히 도전하시고 교수님의 말씀 귀담아 듣고 이 표정 연습하셔야 돼요. 어떡하지 안 됐어요 하면은 교수님이 뭐 어떻게 말해, 그거구나, 이 표정, 약간 아시겠죠? 이 표정으로 딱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무전공제도가 이제 있잖아요. 사실 저희 때는 과를 그냥 선택해서 1학년 때 그 과를 선택하면 입학 성적순으로 지망순 탁 끊고 지망순 탁 끊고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갔거든요. 아무튼 무전공제도로 바뀌면서 이제 작년부터 바뀌어서 2학번부터 시행이 되는데요. 약간 이 취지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뭐 일반대 대학생들처럼 좀 좀 자유로운 분위기도 또 도모하고 좀 심화 전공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들어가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런 거예요. 왜냐면은 근데 사실 모르겠고요. 아무튼 일단 1학년 때 임의 배정이 됩니다. 임의로 그냥 성적순으로 그냥 리을자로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과 선택은 어떻게 하냐? 2학년, 1학년이 끝나고 이제 2학년 올라가기 전 겨울방학에 가고 싶은 과를 학점순으로 골라서 가게 됩니다. 학점순으로 고르다 보니까 이제 1학년 분들이, 2학번 분들이 공부 학점을 좀 챙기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다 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또 수강 신청을 하게 된다고 해서 1학년들도 수강 신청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원래는 그냥 교대는 시간표가 딱딱 정해져 나왔는데 수강 신청을 하게 될 가능성도 있다. 2학년 때부터 하게 될 수도 있고 뭐 입학하자마자 바로 하게 될 수도 있고 조금 자율성이 높아지는 것 같다. 대신 약간 과 전반적인 분위기, 과 전통, 뭐 과 느낌 이런 게 좀 사라질 수 있습니다. 대신 더 많은 친구를 만날 수 있겠죠? 재밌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제 해당 학년이 아니라 그런지 뭔가 재밌겠다, 재밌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의 전반적인 이야기는 잘 모르고요. 그냥 인스타나 뭐 홍보 영상 옛날 거 막 둘러보다 보면 그냥 어떤 느낌인지 좀 캐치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과학과가 너무 재밌어 보여서 인스타, 유튜브 막 찾아보고 아, 과학교육과 재밌겠다 해서 과학교육과 갔습니다. 이 돈 내는 거 관련해서 등록금 말고도 사실 돈 나갈 때가 많거든요. 3월달에. 자, 말씀드릴게요. 먼저 동아리에 들어가면 동비가 있습니다. 그러면 과에 들어가게 되면 과비가 있겠죠. 그러면은 어떤 과는 1학년 때 그 1학년치 7만원, 8만원 이 정도만 내는 과가 있고, 어떤 과는 1년치 일단 싹 30만원 거둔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과로 가게 되면 다시 20 얼마를 환급해주는 그런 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과비를 한 30만원 낼 수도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30만원이 사실 내면 좋아요. 전 거의 저희 때는 과비는 무조건 다 낸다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왜냐면은 과 행사를 하는데 과 행사 진행이 그 과비가 없으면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과비는 좀 내시는 게 좋다. 그리고 뭐 이벤트 하면은 이벤트로 받는 돈들, 그리고 과 행사 가서 먹는 음식들, 이게 다 과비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총학생회비도 있는데 이거는 저는 어차피 낼 거라면 미리 낸다. 1학년 때 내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 왜냐면 4학년 때 뭐 임용 공부를 하면서 할인을 엄청 받아요. 근데 뭐 임용 모의고사 같은 것도 하고 현장 모의고사 학교에서 하면은 참여하려면은 그 총학생 회비를 내야 참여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내는 게 좀 이득이지 않을까. 어차피 11만 원 정도? 저는 한 6만 원? 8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11만 원이 됐거든요. 근데 21만 원 값어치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공부도 많이 하고 그 학생회 차원에서 뭐 1학년부터 3학년까지도 받을 게 많아요. 뭐 클린 기말고사 하면은 뭐 핫도그 같은 거 무료로 주고 기말고사 때마다. 그러니까 그거 해야 받을 수 있거든요. 과 가입해야. 뭐 이벤트로 받는 것도 되게 많고 하기 때문에 축제 때도 뭐 이벤트 하려면은 그 총학생회비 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총학생회비 11만 원도 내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거 아마 다 공지할 거예요. 근데 주변에서 안 내겠다는 사람 많은데 중간에 또 넣는 사람 있거든요. 중간에 낼 거면 돈이 너무 아깝다. 뭐 1, 2, 3학년 혜택 못 누리고 4학년 때만 혜택 누리려고 4학년 때 낸다고 해서 뭐 3만 원만 내는 거 아니고 어차피 11만 원 내야 되는데 그러면은 저는 처음부터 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아리를 들어가면 동비가 있습니다. 저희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는 1년이었나 한 학기였나 기억나는데 3만 원? 3만 원 내면은 뭐 그걸로 악기 수리도 하고 뭐 공연장 비용도 대야 되니까 그런 비용을 썼고요. 뭐 과잠이나 과바막 이런 거는 다 따로 따로 삽니다. 한 4만 원에서 3만 원? 그 정도 하니까 1학기 때 돈 쓸 게 진짜 많고요. 과비는 거의 다 내는 분위기예요. 자, 그리고 총학생 회비는 4학년 때 혜택이 많기 때문에 어차피 내게 될 거라면 1학년 때부터 혜택을 그냥 내가 낸 돈 뽑아 먹는 게 이득이다. 그렇기 때문에 1학년 때 내는 거 추천드리고, 동비, 동아리 들어가면 동비는 무조건이죠. 동비는 동아리 들어가겠다면 동비는 무조건입니다. 번짝 제도가 있는데요. 번짝이 저는 이거 뭐지? 옛날에 면접 준비할 때 광주교대에는 번짝이란 특별한 제도가 있다라고 들었었는데 진짜 있더라고요. 이게 학번 짝꿍의 줄임말인데요. 학번 짝꿍인데 그냥 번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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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는 과도 있고 줄번짝 이렇게 돼 있는 과도 있어요. 그냥 번짝번짝은 내가 26학번이라면 26학번과 24학번, 26학번과 25학번, 26학번과 23학번 이런 식으로 매칭 매칭 되는 거고 다 각자 만남임. 근데 이제 줄번짝 같은 경우는 23, 24, 25, 26 이렇게 한 라인이 자기들끼리 좀 모임이지. 계속 모임처럼 계속 가는 겁니다. 이게 저는 이 학번 짝꿍, 이 번짝이 굉장히 활성화된 데를 가셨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동기들끼리는 어차피 다 친해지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부끄러운 짓 계속 같이 하니까 어차피 친해지는데 선배들이랑 친해지려면 학번 짝꿍 그리고 과 행사가 많아야 됩니다. 학번 짝꿍이 활성화돼 있으면 번팅이란 걸 하거든요. 우리 학번 짝꿍 라인이랑 다른 학번 짝꿍이랑 이렇게 만나가지고 4명이서 노는 거 혹은 6명이서 놀 수도 있고 한데 이 번팅을 해야 이제 다른 선배들도 알고 그 자리에서 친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번짝 제도가 굉장히 활성화돼 있어야 좀 두루두루 쉽게 친해질 수 있다. 그래서 그런데도 더 단단한 게 뭐겠어요? 줄번짝이 제일 단단해요. 왜냐면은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이 한 라인이니까 뭐 자주 만나고 번모도예요. 번짝 모임 해가지고 4명이서 한 번에 만나가지고 4학년 선배가 밥 사주고 막 그런 식으로 진행되는데 그러면서 친해집니다. 약간 가족 족보도 주고 그냥 우린 한 가족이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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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는 거니까 줄번짝 있는 과 추천드립니다. 자, 다른 과 더 있나? 근데 제가 다른 과 이게 잘 몰라요. 근데 확실한 건 과학과는 줄번짝이다. 좋아요. 다른 과도 줄번짝이 아니어도 분명히 활성화되어 있는 과가 있을 텐데 그런 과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동아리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다른 동아리를 말씀드리는 건 약간 조금 뭐 선입견 가지고 제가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진짜 갔던 동아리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총 4개 동아리를 들어갔었는데요. 먼저 제 주 동아리는 파라다이스, 리베로, 배드민턴 동아리인 배민도 아주 잠깐, 그 핀볼이라고 볼링 동아리가 있었는데 사라졌어요. 그러면 다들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은 게 리베로가 그 간판 배구 운동 동아리잖아요. 리베로는 배구 동아리고요.
이게 엄청 진심인 배구 동아리예요. 저는 사실 행복 배구 스타일이라 그닥 훈련을 진짜 하기가 싫었는데 훈련도 엄청 열심히 하고 막 대회도 엄청 열심히 나가고 이런 스타일입니다. 잘하는 사람 진짜 많고 지난번에 아마 전교대를 우승했을걸요? 맞나? 전교대 우승했을 거예요. 그래서 되게 배구 좋아하고 나 배구 잘한다, 그리고 또 배구 잘하고 싶다 하면은 리베로 들어가시면 훈련도 받고 성장할 기회가 많습니다. 아니, 6시부터 한 7시까지 몸 풀고 7시부터 9시까지 훈련 받고 그리고 9시부터 10시까지 이제 행복 배구 하시는 거죠. 이제 게임 배구 이렇게 하는데 남자부, 여자부 배구 팀도 이렇게 결성이 되니까 추천드립니다. 저는 배구 좋아한다면 리베로 들어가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왜 나갔냐? 여기 동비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훈련을 하기 싫다 보니까 자주 안 나갔는데 자주 안 나감에도 불구하고 훈련비를 내야 되거든요. 그 동비를 여기는 매달 조금씩 한 4,000원이었나? 매달 조금씩 이제 내다 보니까 조금 돈이 부담스럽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나갈까 말까인데 매달 돈이 되는 게 그래서 리베로는 나왔고요. 근데 되게 못하는 사람도 되게 우쭈쭈 챙겨주시고 엄청 가족 같은 분위기? 그리고 배민은 제가 너무 늦게 들어갔어요. 저는 아는 사람 좀 있어야 되는데 저희 과에 배민이 별로 없어가지고 조금 어려웠지만 그래서 배드민턴 진짜 잘하시는 분 엄청 많고 엄청 열심히 하시는 분 많고 배드민턴 하다 보면은 혼자 있으면은 다가오셔서 한 게임 하실래요? 하시면은 제가 네네 할게 할게 하고 해가지고 배드민턴 치고. 그리고 회식도 한 번 가봤는데 되게 분위기 좋았어요. 되게 뉴비 잘 챙겨주시는 분위기. 저는 근데 중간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날 회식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운동 동아리는 2개 갔었고 제 파라다이스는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 파라다이스는요 락밴드 동아리인데 사실 그냥 밴드 다양하게 해요. 그냥 락만 하는 건 아니고 분위기가 진짜 좋아요. 제가 이거는 입학하기 전에 저희 학교 선배님이 광주교대 가셔가지고 언니 저 동아리 들어가고 싶은데 어떤 동아리 들어가면 좋을까요? 좀 꿀팁을 들었는데 그때 파라다이스 분위기가 너무 좋다고 추천을 해주셨어요. 파라다이스가 여행도 많이 가고 자기들끼리 엄청 친하고 진짜 재밌어 보인다 이러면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파라다이스. 이제 기수제도다 보니까 이제 기수끼리 엄청 친하고 파라다이스에도 파라다이스 짝꿍이 있어요. 파짝. 그렇기 때문에 선배들도 잘 챙겨주시고 족보도 주시고 좋습니다. 그리고 공연 동아리의 특장점은 공연을 한다는 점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동기들, 뭐 선후배들 와가지고 우와 잘했다 막 칭찬해주고 꽃도 주고 너 오늘 최고였어 이런 말 듣는 게 너무 감사하고 즐겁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 전문 분야는 아니지만 이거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해외 교류가 궁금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왜냐면 대학 오면은 해외도 한번 가보고 일단 뉴질랜드 한 2, 3주였나? 가는 거 하나 있고요. 그거랑 베트남 한 달 가는 거, 그리고 일본 한 10일 정도 가는 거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뉴질랜드 가서는 뭐 한복 입고 부채춤 추고 이런 거 하는 것도 봤고요. 약간 문화 알리는 거? 그리고 그런 거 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베트남은 한 달 동안 가서 그 초등학교 애들한테 좀 가르치고 그런 거 하는 것 같았어요. 애들 직접 가르쳐보고 그런 경험을 하는 것 같았고, 일본은 그 교대, 다른 아이치 교대? 거기랑 약간 문화 교류 같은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정확하진 않습니다. 찾아보셔야 돼요.
이건 학점 잘 챙겨야 되고 어떤 거 영어 면접을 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준비 좀 영어 회화 준비 열심히 해놓으시고 학점도 좀 챙기시면은 해외 교류 은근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은근 교대생이 되면 어디서 놀게 될 것이냐 이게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냥 편하게 동기들끼리 그냥 놀자 하면은 교대 후문, 교대 정문에서 놀게 되고요. 근데 교대 후문을 많이 갑니다. 이제 좀 나가서 놀자 하면은 전대 후문, 충장로, 그리고 좀 오늘 느낌 있게 놀아볼까 하면은 동명동, 양림동에 갑니다. 먼저 교대 후문에서는 뭐 뉴스나 뭐 일품, 월간 혹은 새마을 통닭 등 가는데요. 그냥 일단 가성비에다가 밥이 진짜 맛있어가지고 저는 뉴스랑 일품 추천드립니다. 정문은 솔직히 놀 데가 그닥 많진 않다. 정문은 그냥 점심시간에 밥 먹으러 가는 정도로 저는 사용했습니다. 제 최고 맛집은 계림회관과 해방국밥. 특히 계림회관에서 김치찌개 and 익비 그리고 계란, 치즈 계란찜 이 세 메뉴는 꼭 드세요. 또 볼링 좋아하는 사람 많거든요. 광주교대 바로 옆에 볼러스가 생겼어요. 볼러스가 최고입니다. 여기 교대생 제휴 할인도 있고 오후 시간 한 1시? 2시에서 5시까지인가? 그때 10,000원의 행복이라고 네 판을 10,000원에 칠 수 있는 레전드 할인이 있고요. 이렇게 뭐 기본적인 질문들 생각해봐서 답변 드렸는데요. 제가 여러분의 니즈를 잘 파악한 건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 지식을 총동원해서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